불륜에 대해서 제가 정의해 드릴게요. 불륜은 교회에서 얘기하는 음란마귀하고 사탄이고, 그죠? 불륜하시는 분들 그래도 교회 잘 가죠? 당신들이 음란마귀에다가 사탄이에요. 그리고 절간 가시는 이제 불륜남 같은 경우는 그 궁예가 얘기했어요. 마구니가 끼었구나. 똑같은 말이에요. 어, 근데 이게 적용되는 게 뭐냐 그러면은 결혼한 사람의 기혼자죠. 그러니까 그분들에 한한 거예요. 그 젊은이들 있잖아요. 미혼자는 어, 그거 상관없어요. 어, 미혼자는 그렇기 때문에 에, 그, 그것에서 벗어나면 되고요. 강조하는 건 음, 결혼하신 분들, 음, 그분들 중심이고, 왜 그러냐면 예수가 말한 이제 천국이란 가정천국 먼저예요. 가정천국. 가정에서 천국을 못 이룬 이제 음란마귀 이제 사탄하고 이제 마구니가 거리로 사회로 나오면 사회도 음란마귀에다가 어, 사탄이 이제 판치고 마구니가 끼어요. 그래서 예수는 이제 가정천국을 부르짖은 거죠. 그죠? 근데 그 음란마귀하고 사탄하고 이제 마구니들인 교회하고 절간 가면서 아 아름답다, 아 좋다 그러면서 본인들은 이제 하늘천국 간다 그러죠. 음. 하늘천국은 그 우주선밖에 없고 그분들은 김밥천국도 가면 안 돼요. 이게 예수가 말한 가정천국의 의미입니다. 봐요. 가정에서 천국이 이루어지면 옆집 가정도 그렇게 돼요. 또 그 옆집 가정도, 그죠? 그래서 그게 천국의 의미예요. 저기 불륜하면서 여기서 사탄 음란마귀 짓 하면서 하늘 천국 간다고 하지 마세요. 그분들은 김밥 천국도 가면 안 돼요. 이게 제가 주장하는 논리입니다. 근데 여기에 제대하시는 분들은 누구냐 그러면요, 미혼이신 분들, 음, 그분들은 관계없어요. 아, 일단 이상입니다.